해줘? 진짜 해준다고? 진짜 해줘? 일단 끌게요. 외국 서버 같은 한국 서버예요. 그래서 일단은 퓨마의 값어치나 아니면은 그 퓨리의 값어치를 알아보려고 하는데, 어, 잠시만. 이쪽에서 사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없는 건 좀 심심하다. 일단은 거북이한테 트레이드를 걸어볼게요. 거북이는 안 되겠지. 내가 추가를 해줘야 되나? 아니, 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거북이 졌어. 졌으면은 퓨리 정도 하지 않나? 아닌가? 네, 아닌 것 같아요. 핑냥아, 거래해줘. 핑냥아, 거래해줘. 이거랑 이거 손해거래인지 이득거래인지 알려주세요. 저 잘못 누른 거일 수도 있잖아요. 잘못 누른 거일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해보도록 하죠. 아, 제발. 핑냥아, 핑냥아 미안해. 제발, 제발. 그럼 더 줄게, 더 줄게, 더 넣을게, 더 넣을게, 더 넣을게. 원숭이 네 마리? 가보자. 어, 뭐야, 거래가 안 해? 뭐 줄 건데요? 뭐 줄 건데? 핑냥이네, 아니네. 아, 어, 러... 원숭이 한 마리죠. 이 정도면은, 아, 그래도 좀 제가 이득거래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 비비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 해준다고? 해줘? 진짜 해준다고? 진짜 해줘? 진짜 해줘? 제가 손해거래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으아!